배우님들 두 분께서는 영화 자리에서 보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영화 연출하신 김조광수 감독님과 정시현, 이웅재 배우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두 무대로 나와주셨고요. 네, 자리에 앉아서 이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이제 어제 영화제 개막식하고 첫날 첫 아침 상영인데 배우님들 입장하실 때 활기차게 환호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이 영화 연출하신 김조광수 감독님부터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꿈을 꾸었다 말해요 연출한 김조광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웅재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꿈을 꾸었다 말해요의 그 이경호 역할을 맡은 이웅재라고 합니다.
네, 정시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이경일 역할 맡은 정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관람하신 꿈을 꾸었다 말해요가 오늘 월드 프리미어, 전 세계 최초로 오늘 상영을 했다고 해요. 이 영화를 처음으로 보신 관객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고 계신데요. 김조광수 감독님, 이렇게 첫 영화 선보이신 소감 어떠신지부터 여쭤보겠습니다.
네, 우리 배우들도 오늘 처음 본 거예요. 제가 그 전에 한 번도 편집본도 보여준 적이 없어서 이 배우들도 오늘 처음 본 건데, 어, 저는 사실 이제 관객분들이 어떻게 봤을지도 궁금하지만 이 배우들이 어떻게 봤을지도 참 궁금해요. 저, 저희가 작년 초에 만나서 준비를 몇 달 동안 하고, 그리고 사실 이제 겨울 영화인데 여름에 찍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코트 입고 더운 여름에 이렇게 열심히 영화를 찍어서 일 년 만에 이렇게 극장에서 배우들이 보게 되었는데, 배우들이 어떻게 봤을지, 화는 안 낼지 <laughs> 뭐 그런 게 궁금합니다.
네, 그러면 배우님들 오늘 감상하신 직후니까 소감이 다 정리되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떻게 보셨는지 직후에 소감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시현 배우님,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저는 일단 너무 긴장하면서 봤고요. 저도 편집본을 처음 보는 입장이라서 온전히 관객의 입장으로 보고 싶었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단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굉장히 긴장하면서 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장하면서 보셨어도 재미있게 보셨죠?
네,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네.
네, 이웅재 배우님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아, 네, 그 감독님 작품이 원래 워낙 너무나 예뻐서 어, 예쁘게 나올 거라고 기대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나 예쁘게 나와서 저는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보면서 떨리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아, 떨리는 순간들이 있었어요. 그 떨리는 구다리가 있어서 그게 좀 다가올수록 좀 떨렸는데 그걸 너무나 예쁘게 담아주셨어가지고 감독님이, 그래서 저는 최고로 만족하는 것 같아요. 올해 중에 가장.
아, 네, 축하드립니다. 올해 중에 가장 만족하는 순간을 오월 일일 아침에 만나셨네요. 네. 그 김조광수 감독님 작품 저희가 메이드 인 루프탑 이후로 처음 보게 되는 것 같은데 아마도 그 전작들도 그렇고 관객분들도 보시기 전부터 과연
어, 사실 이번에 또 이제 배우들을 찾는 과정이 쉽진 않았었고요. 음, 제가 여러 이렇게 그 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새 영화 찍으니까 소개를 많이 해달라. 그래서 많은 배우들을 만났고, 또 그리고 필름메이커스라는 데도 한번 올려봤어요. 그래서 거기 이렇게 한 오백 명? 뭐 이런 분들 이렇게 지원도 받아서 계속 검토했었는데, 사실 거기서는 제가 이렇게 그 캐스팅을 못하고, 정시현 배우님은 정시현 배우님이 나온 그 단편을 이제 김승환 대표가 저한테 이렇게 단편을 보고, 아, 이 배우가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 단편 보고 이제 시현 씨는 캐스팅을 했고요. 그 웅재 씨는 사실은 이제 다른 배우가 이제 한다고 해서 저희랑 같이 준비를 하다가 그 배우님이 못하게 됐는데, 아, 자기 후배 중에 <laughs> 자기보다 더 잘할 친구가 있다고, 그래서 저희랑 같이 준비하던 친구가 소개한 배우였는데, 제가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보내준 이웅재 배우의 여러 이제 그 클립들, 연기한 클립들 봤을 때, 어, 경호랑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서, 예, 좀 웅재 배우님이 조금 더 오래 걸렸죠. 시현 배우님이 좀 그래도 좀 빨리 캐스팅을 했었고요.
물론 화면 속에 잘 담기긴 했지만 두 배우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러닝타임이 길지는 않지만 영화가 참 후반으로 갈수록 여러분들을 좀 굉장히 긴장시키는 작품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은 절반으로 딱 나눠서 뒤로 갈수록 어, 초, 초반에 했던 얘기와는 다른 이야기들을 전개시키는 영화기도 하고, 감독님께서 꾸준히 퀴어 작품들을 만들어 오시면서 계속 하고 싶었던 얘기들을 이 작품에도 이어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특히 두 캐릭터 모두 각기 다르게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역할들이고, 그 역할들을 온전하게 다 이해하고 소화시키는 게 어, 쉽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두 배우님 각자 맡은 역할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준비하셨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웅재 배우님부터 할까요?
And how did you process the like
네, 어, 저는 음, 경호라는 인물을 준비하면서 되게 그냥 경호가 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경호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저의 장점과 단점을 공책에 적어두고 어, 같은 장점이 있으면 그거를 더 극대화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일상에서. 그리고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그거는 경호화 시키려고 경호처럼 행동했던 것 같아요, 일상에. 예, 예를 들어 과소비를 하지 않는다던가 그런 거, 뭐 배, 배달의 민족을 이렇게 시켜 먹지 않고 집에서 요리해 먹고
일상에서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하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시현 배우님은 어떻게 준비하셨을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시나리오를 받아봤을 때 경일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감싸주고 싶은 친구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비밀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많이 성격적으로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감싸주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어, 감독님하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웅재 배우하고도 이야기 많이 나누고 그리고 특별히 어, 실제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 분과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이야기도 나눠보고 하면서 그분들의 삶을 조금 어, 배워갔었던 과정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달 동안 감독님하고 거의 매주 만나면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연습도 하고 어, 뭐 개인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그렇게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 그 로맨틱 코미디라는 장르의 틀 안에서 시현 배우님 둘 어떻게 됐을까요?
네.
저희는 항상 예쁘게 사랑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영화를 만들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편집본을 오늘 처음 보니까 어, 마지막 장면을 보면서 다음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 경호랑 경일 싸우다가 헤어졌다 싸우다 헤어졌다 이렇게 계속 만나지 않을까.
아, 그럴, 수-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아, 그 사랑은 또 그런 거죠.
혹시 뭐 웅재 배우님 디테일하게 생각해 보신 그 후속 이야기는 없으세요?
있습니다.
네, 어떤 거예요?
이건 장난적으로 어, 그냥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고 그렇게 아름다운 사랑을 했지 않았을까요? 경호가 경일 에이치아이브이를 이해하고. 네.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또 경호가 성인이 됐으니까 딱히 문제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 말씀하시면서 굉장히 행복해 보이시네요.
네.
<laughs> 근데 이제 네, 어떻게 보면은 어, 뒤에 이야기들은 영화 보신 여러분들이 또 만들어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김조광수 감독님이 꾸준히 작품 만들어주고 계시니까는 또 다른 universe 안에서라도 경호와 경일이 등장하는 순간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사랑이 이루어졌으면. 네.
이제 오늘 아침 일찍부터 어, 영화
좀 덜 놀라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더 놀라는 걸로 갈까 어떻게 할까 했는데 그냥 설, 설정은 우연히 만나는 거지만 둘은 이제 그 언젠가는 만날 거라고 생각했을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해서 아주 크게 놀래지는 않는 게 더 이렇게 좋겠다고 해서 이제 촬영은 그렇게 했는데 아무튼 설정은 그냥 우연히 만났다. 근데 이제 경호 같은 경우에는 경일의 언저리를 계속 이렇게 이렇게 그 단, 이렇게 보, 보고 뭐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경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 그 이 우연을 가장한 뭐 그랬을 수도 있겠죠. 어때요, 두 배우님은?
아, 감독님하고 처음에 이 씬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과연 경일이가 알아차렸을까? 아니면은 몰랐을까 하면서, 네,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눴었는데, 사실 저는 연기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똑같은 씬, 똑같은 컷을 쓴 게 아니라 다르게 연기를 했거든요.
아, 그건 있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어, 보시는 분들께서 어, 쟤는 왜 저렇게 뭔가 저런 표정을 짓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알고 보면 마지막 씬에 저는 이미 얘의 목소리를 듣고부터 알고 있었던 거예요. 모자를 벗기 전부터도 목소리 듣고 이미 처음부터 알아서 얘 또 이런 소리 하네 하면서 좀, 어, 아, 경호구나. 경호, 드디어 우리 만났구나. 약간 이런 의도를 가지고 저는 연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경호는 어땠나요?
아, 네, 저는 그 경호가 어, 경일의 그 루트를 다 알아서 저는 알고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감독님 말씀대로 어, 우연을 가장한 그런 거에 아닐까. 네.
예, 저희가 리딩을 참 많이 했는데 그때 이제 이 씬을 갖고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언제 알아차릴까? 경일이는 경호라는 걸 언제 알아차릴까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시나리오에는 그냥 그 모자를 벗을 때 알아본다 이렇게 써, 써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시현 배우는 아, 경일이가 경호를 시-, 이렇게 모자를 벗지 않아도 말투만 보면 다 알 텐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래서 이제 그 경일이는 처음에 그 편의점 들어갈 때는 몰랐지만 경호가 이제 입을 뗀 순간 아, 경호구나 이렇게 알고 가자 뭐 이렇게 정리하긴 했죠.
네.
예, 하지만 경호는 경일이 들어오자마자 알지 않았을까요? 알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봐서 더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또 다른 관객분 계실까요? 네, 가운데 계신 관객분. 네.
제가 영화를 만들 때 항상 저는 이제 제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힌트를 많이 가져오게 되고요. 그래서 이번 영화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만났던 친구들 중에 이렇게 경일이, 경호 같은 친구들이 있고 그 분들 얘기를 이제 한참 듣고, 아, 거기서 이제 어떤 영화적인 게 생각이 나면 영화를 만들어가는 그 머릿속에 있는 인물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실제 있는 인물에서 시작해서 이제 시나리오를 작업하고 뭐 그러기 때문에 그 바로 옆에 있는 이웃사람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예. 그리고 앞으로도 가능하면 좀 그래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웅재 배우님.
네, 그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보는 관객분들이 어, 되게 잘 운다라고 느끼기보다는 되게 같이 격하게 공감하고 어, 되게 음, 마음 한켠이 좀 쓰라리다? 아프다를 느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그런 점을 조금 제가 계속 시나리오를 계속 계속 보고 계속 그런 것들을 일상 속에서 아까 말했듯이 적용시키고 진짜 울어도 보고 비 오는 날 진짜 버스 타면서 울어도 보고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좋은 장면이 나왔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까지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제 오늘 어, 네.
그 저희 그 타로 보는 아, 타로 아줌마 연기했던 신현실 배우님도 오셨는데 한번 인사.
네. 아, 계세요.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서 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의 질문, 그 질문과 대답에서도 느끼셨겠지만은 약간의 운명적인 요소들이 작품 속에 있는데 그 초반에 스타트를 끊어주신 우리 배우님께서 또 자리를 해주셨네요.
네, 저하고는 학교 선후배로 한 사십, 삼십 년 넘은, 예, 선후배 사이.
네, 그냥 네, 연도까지 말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네. 네, 이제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감독님과 배우님들 인사 말씀 전해드리면서 자리를 마무리할 텐데요. 오늘 또 어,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영화를 보여드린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음, 피드백 같은 것들을 또 많이 찾아보실 것 같아요. 영화 이 자리에서 육성으로 이야기 못 전해주셨다면은 여러분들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여러 가지 통해서 감독님과 배우님들께 소감 남겨주시면 아마 반갑게 찾아보실 것 같습니다. 그럼 시현 배우님부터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대학 시절부터 전주영화제 자주 왔었었는데 이렇게 오늘 배우로 오게 돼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직 상영 세 번 남아있으니까요. 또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첫 지브이라서 어, 되게 떨렸지만 그래도 어, 잘 해낸 것 같습니다. 제 스스로 생각하기에. 어, 어, 방금 할 얘기가 떠올랐는데, 아, 네, 오늘 너무나 진짜 이천이십오 년 중에 가장 뜻깊은 밤이지 않, 아, 점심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영화 처음에 하룻밤에 벌어지는 얘기라 그래서 이제 짧게 생각하긴 했었는데 또 막상 만들어서 이렇게 저도 편집하면서 만들면서 보면서 아, 진짜 짧다. 그리고 너무 툭 끝나는 것 같은 느낌이 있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영화를 어떻게 개봉할까 고민이 많은데 최근에는 아, 이거를 한, 이게 극중극으로 해서 뒤에 이제 다른 연극적인 요소를 넣고 그래서 공연으로 해볼까 뭐 이런 고민도 좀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 뒤에 이제 경호랑 경일이 과연 어떤 겪, 어떤 일을 겪을지. 저는 둘이 이렇게 바로 다시 동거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경호 입장에서 그렇게까지 경일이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면 내가 형네 집에 갈게 뭐 이러진 않을 것 같아서 이제 고시원에 사는 경호와 그 좀 좋은 집에 사는 경일이가 이제 둘이 이제, 이제 앞으로 로맨스를 펼친다면 어떤 로맨스를 펼칠지 저도 이제 궁금해지는 대목이 있어서 어, 그거를 같이 또 어떻게 만들어서 공연을 해볼까? 뭐 아무튼 그냥 요즘은 독립영화 그냥 개봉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막 이런 고민 저런 고민이 많으니까 여러분도 제가 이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걸 아셨으니까 저희 네이버 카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아마 이런 것 좀 한번 해봐요. 막 그러면 저도 이렇게 좀 폭넓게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